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국민투표는 박정희나 히틀러가 좋아해. 네, 포퓰리즘? 네, 송영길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송영길은, 네, 문화일보 기사에 보면은, 송영길 국민투표는 히틀러나 박정희가 좋아한다. 네, 그래서 국민투표 검토의 포퓰리즘이다 라면서 맹비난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 지금 송영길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국민투표라는 측면들에 대해서 히틀러나 박정희 같은 사람이 좋아하는 거고 이것이 이제 포퓰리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참 이런 사람들이 민주당인지 국민이 주인인 당의 진짜 사람들인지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인터넷에 담배 광고를 하는 거, 이렇게 신문, 인터넷 등 담배 광고 금지, 이런 걸 국민투표를 합니다. 아주 생활 밀착형으로 국민투표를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이 국민투표가 백신 패스법도 이렇게 국민투표를 했다라는 기사가 나오죠. 네, 그리고 툭하면은 국민투표를 하고요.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1년에 2번에서 4번 국민투표를 하고 국민들이 국민투표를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19개월 동안 10만 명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를 실시할 수가 있고요. 네, 뿐만 아니라 국회의원들이 가결시킨 법안에 대해서도 100일 안에 5만 명이 반대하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되고 있는데 송영길이가 국민투표는 히틀러나 박정희가 좋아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면은 송영길은 스위스에 가면 아마 몰매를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를 얘기하는 사람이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저는 국힘당 사람도 아닙니다. 저는 국힘당도 아주 맹 비난하는 사람인데 저는 국민주권파입니다. 그런데 송영길의 이런 발언을 보고 이 사람의 지성 능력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정황이고요. 적어도 민주당이다 그러면은, 네, 민주가 뭡니까? 민주. 국민이 주인이다라는 국민 주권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런 발언을 한다라는 것은 스위스 국민들과 세계의 국민투표가 발전돼 있는 그러한 나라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이 이 국민투표 세상을 맛보지 않아서 그러는데 앞으로 다가올 대한민국의 정치는 직접 민주주의, 완전 민주주의 체제로 가서 국민투표가 활성화될 것이다. 그래서 외국인 투표법 같은 거, 외국인이 투표를 하는 외국인 투표법 같은 경우도 국회의원들이 결정했죠. 또 정당지원금, 이것도 다 국회의원들이 결정했죠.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제대로 잡아놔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